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희천입니다. 자, 3월 4일 마감 방송 좀 간단히 진행합니다. 음성 확인 좀 해주시고요. 음성 들리시면은 음성 확인 좀 부탁드립니다. <clears throat> 음성 안 들리시나요? 아무 번이나 음성 들리시면. 네네. 좋습니다. 자, 오늘 다행히 지수가 잘 반등을 했어요. 어제 저녁 방송할 때도 좀 불안감이 엄습을 해서 만일의 상황을 좀 대비하자라는 이야기를 해드렸는데, 미국장이 급락을 하면서 상승분에 대한 대발락이죠. 대발락 이후에 오늘 또 재상승을 할 텐데, 오늘 우리가 뒤늦게 좀 상승을 좀 했습니다. 지수를 올려놓아서 다행입니다. 다행입니다. 자, 좀 부족한 반등이긴 하지만, 그런데 조금 찜찜한 부분이 있어요. 지수로 볼 때는 그런데 좀 찜찜해요. 찜찜합니다. 왜냐하면은 외인들 선물 매수가 관건이 되는데 장중에 매수를 하다가 막판에 또 매도로 바꿨습니다. 다음 주가 선업 동시 만기인데 선물 매수세가 있으면서 지수가 올라가야지 좋아요. 네. 왜 장중에 저런 모습을 보이다가 종가상 왜 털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기관들하고 물량을 바꿔치기 했는데 <clears throat> 일단 의미가 있는 것은 외인들이 선물 매수하면서 지수를 같이 올라가지고 선물 매수세가 좀 높아져야지 좋아요. 포지션이 그렇게 좀 현재 포지션상, 파생 포지션상 일주일 남았는데 그런 모습이어야 되는데, 물론 이제 뭐 10,000개, 2만 개 매수하는 거 외인들 하루 이틀 2, 3일이면 매수하기 때문에 다음 주에 이렇게 매수를 해도 충분히 가능성은 있어요. 있는데 이번 주 여전히 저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개인들의 콜베팅은 증가를 하고 있고, 그 외인들의 이제 외가격 풋이 많이 증가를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은 이제 뭐 보여지는 현상만 가지고 이야기할 수는 없어요. 외인들이 오늘 한 1500 이상 현물 매수를 하면서 거기에는 헤지로 외가격 풋을 매수를 한 걸 수도 있고 하다 보니까, 그렇지만은 매번 보던 상황에서는 외인들이 현재 하방을 계속 잡고 있단 말이에요. 선물 매도가 크기 때문에 270 이하로 지금 선물 옵션 동시 만기를 타겟을 잡고 있다고요. 오늘로 봤는데 어제하고 큰 차이는 없어요. 단지 옵션에서 290이 살짝 올라가는 정도라 어제하고 동일합니다. 기관들도 마찬가지 모습이고요. 현재 280 아래쪽이니까 270 후반대니까 이게 오늘 종가상이니까 선물. <clears throat> 외인들은 손실 구간에 있어요. 옵션이다, 선호 합성이다. 기관들만 수익 구간에 있고 개인들도 살짝 약수익 정도 들어가려고 하고 있는데, 외인들이 과연 아래로 더 매도해서 내려서 다음 주 가려고 하는 것인지, 아니면 선물 매수를 더 늘려서 한 번에 확 2만 개, 3만 개 늘려가지고 지수를 땡겨 올리면 290쪽으로 올려서 같이 수익 구간을 만들어 가려고 하는 건지 아직까지 불확실합니다. 아직까지는 불확실해요. 왜냐하면 3월 선물 옵션 동시 만기는 외인들의 힘이 셉니다. 외인들의 힘이 월등히 세요. 외인이 기관보다는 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인들의 선물 수급을 주시해야지 되는 상황이 됩니다. 지금 이런 구조이다 보니 과연 아래로 내려서 개인들하고 같이 수익을 챙기느냐, 아니면 위로 10포인트 이상 땡겨 올려서 개인들 털고 기관과 외인들 자기네들 수익을 만들어 가느냐, 그 기로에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이번 주 금요일까지의 수급 구조와 다음 주 3일 동안의 변화 과정이 관건이 될 겁니다. 근데 지금 모습으로는 양쪽 다 가능성이 있어요. 이렇게든 이렇게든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 놓고 한번 차트를 좀 볼게요. 올라왔는데, 그죠? 올라가면 이제 <clears throat> 거기까지 가면 2100 넘어가는 거예요. 그럼 21선 내려오는 자리까지 이렇게 올라갈 수 있겠죠. 그죠? 눌렸다가 올라가더라도. 그런데 반대로 내려간다 그러면 여기서 빠져서 저점 깨고 이런 모습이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죠. 미국이 다시 뭐 3, 4%, 2, 3% 급락을 했다가 우리 2, 3% 빼고 또 빠지고 그러면 여기까지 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찌되었거나 지금 모습에는 충분히 가능성 있는 범위입니다. 가능성 있는 부분. 두세 번 빠지면 여기까지 가요. 1950 이탈이 되기 때문에 2%씩 2%씩 3%씩 빠지면 두 번만 빠지면 가거든요. 오늘 종가부터 시작하더라도. 그러니까 충분히 가능성 있는 시나리오라는 얘기죠. 그래서 주시해야 될 게 외인들, 물론 현물도 중요하지만 선물 매수세가 이제 중요하게 될 거예요. 선물 매수세가. 코스피는, 코스닥은 개인들 현물이 매도가 좀 많이 나왔는데 코스피는 개인들 계속 들어오죠. 계속 들어오는 배경에는 워낙 부동산 규제가 강하니까 부동산 살 돈 가지고서 포기를 하고서 주식시장으로 두 달 동안 10조 원이 넘게 들어왔습니다. 개인들이. 부동산 규제가 강하다는 얘기는 부동산과 관련된 업종들이, 섹터들이 다 죽었다는 이야기죠. 철강, 화학, 종이목재, 건설 다 죽어 있는 거죠. 자, 그러니 그 돈이 일정 부분 올해 들어왔을 것으로 추정이 돼요. 개인들. 그래서 두 달 동안은 코스피만 10조 원이 넘어갑니다. 오늘 같은 경우도 좀 이 정도면 매도했을 법한데 매수로 돌아서 다시금 유지하고 있는 상황이죠. 보합 정도를. 그나마 조금 다행인 것은 코스닥은 신용이 어제 1,600억 이상 나갔습니다. 많이 줄었어요. 하지만 지수가 올라갔으니 잔고 비중이 그렇게 많이 줄지는 않았을 거라고 봅니다. 근데 거래소는 여전히 신용이 많이 줄지는 않았어요. 오늘 또 신용이 어떨지 모르겠는데 올랐으니까 신용이 다시 늘었을 수도 있습니다. 신용이 증가하면 항상 부담을 가지고 가게 됩니다. 특히 이제 잔고 비중이 0.3%, 코스닥은 2.5%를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오늘 지수가 올랐으니 <clears throat> 늘지만 않았으면 조금 감소할 수 있겠죠. 잔고 비중이. 그러면 다행인데 오늘 지수가 올랐으니 증가했을 가능성도 있어서 이제 내일 아침에 확인이 필요합니다. 확인이 필요하고요. 자, 그러다 보니 아직까지 확인이 다 안 되었어요. 기술적인 흐름상으로 지수는 돌아서 올라간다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 선물 수급상으로도 매수 수급이 여기서 밀집이 돼 있어서 2080, 70, 80, 100 사이에 그죠? 집중되어 있어서 <clears throat> 물량을 줄이다가 오늘 매수를 좀 했습니다. 근데 매수 강도가 크지는 않아요. 매수가 더 컸으면 좋았는데, 근데 흐름은 괜찮아서 눌리더라도 한 번 더 올라갈 가능성도 충분히 있어요.
기술적인 흐름으로는 그런데 파생 측면에서의 외인들의 포지션 상으로는 아래쪽도 아직은 배제할 수 없다라는 거. 아직은 배제할 수 없다라는 거. 그래서 아까 얘기했듯이 외인들의 현물도 중요하지만 선물의 흐름 자체가 관건이 될 겁니다. 파생 쪽의 흐름이. 변화 과정이. 그거를 좀 주시하면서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미국장이 좀 상승 가능성이 있죠. 다우가 어제 뭐 다 3% 가까이 빠졌는데 독일이 상승했지만은 음봉 마감을 했어요. 그래서 미국장이 얼마 못 오른 상태에서 미국장이 급락했다고 오늘 빠질까 싶지만 우리가 오늘 강세를 주고 니케이도 뭐 강보합권, 중국도 뭐 0.6% 막판에 올려놨네요. 올랐기 때문에 아마도 한 번쯤 올라가 줄 가능성이 좀 크지 않을까 싶어요. 올라가지고 지금 나스닥 선물이 1.6% 정도 상승을 하고 있으니 미국이 어제 낙폭만큼 일정 부분 양봉을 만들어줄 가능성도 있겠죠. 적어도 양봉 고점 부분까지는 만들어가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 적어도 한 2% 이상 상승 가능성이 있겠죠. 자, 일단 오늘 수급 들어온 거는 어제 못 들어온 수급이 이제 환율이 빠졌는데 월요일날 많이 빠졌는데도 외인들 매도가 많다 보니 이렇게 내려오니 그래서 환율도 좀 주시를 해야 될 거고요. 환율도 <clears throat> 필반지수도 반등을 했으니 어제 음봉인데 오늘 삼성전자 올랐죠. 오늘 좀 반등을 해준다 그러면은 내일 또 이제 나름 삼전 하이닉스는 외인들 수급이 들어올 가능성도 충분히 좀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일단은 뭐 확인이 돼야 됩니다. 미국장하고. 자, 그렇게 해서 만일에 오늘 미국이 2% 이상 상승 마감을 한다 그러면 우리가 또 내일 갭 뜨겠죠. 지금 상황에서 갭 뜨면은 저항받는 자리가 2080 정도, 2080주. 거기서 위로 딱 치고 올라간다 그러면은 2100짜리예요. 거긴 저항을 받습니다. 그래서 윗꼬리가 만들어지거나 아니면은 갭 많이 뜨면은 음봉으로 눌려서 갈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어요, 내일. 그런데 과연 어제처럼 음봉으로 장대 음봉으로 마감을 시키느냐, 아니면 일단 오전은 눌렀다가 오전은 눌렀다가 오후에 양봉을 들어주느냐. 그게 관건이겠죠. 아니면은 오전에 갭 띄어서 윗꼬리 저항 자리에서 윗꼬리 만들고 있다가 오후에 반대로 아랫꼬리 만들어서 일봉상으로는 이런 모습이 나올 수도 있는 거죠. 아랫꼬리, 윗꼬리, 음봉. 충분히 가능성 있는 흐름이 될 겁니다. 그래서 오늘 미국장 종가와 내일 아침에 시가가 관건이 될 거예요. 2% 이상 떴는데 우리 시가가 2% 가까이 뜬다? 그러면 여지없이 최소한 한두 시간은 음봉 눌릴 텐데 <clears throat> 오늘 중국이 또 올랐단 말이죠. 종가상 지금 0.6%가 올랐는데 중국이 오를 수 있는 여지는 더 있기는 합니다만 여기 오를 수 있는 여지는 더 있기는 해요. 어디까지? 적어도 한 3080 정도까지는 오를 수는 있어요. 좀 저항이 큰 자리여서 그래서 내일 한번 더 올라가 준다라고 하면은 우리 지수도 좀 괜찮을 수 있겠죠. 괜찮을 수 있겠죠. 그래서 그 가능성을 보면서 일단 미국 종가가 어느 정도 만들어지는지, 내일 우리 시가가 어느 정도 만들어지고 외인들 선물, 선현물 수급이 어떻게 되고 기관들 중에서 금융투자 애들의 매도가 상당히 컸습니다. 금융투자. 연기금이 아닌 금융투자. 매도가 계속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금융투자 애들이 이제 파생질 하기 때문에 쟤네들의 수급 구조가 과연 기관들이 금융투자 애들이 들어오는지도 체크를 해봐야 될 겁니다. 그러니까 외인들 선물, 외인들 현물, 그 다음에 금융투자의 현물. 연기금보다는 금융투자가 좀 더 만기가 다가오기 때문에 힘을 더 쓸 거예요. 그러니까 수급 주체의 이제 수급 정도와 강도를 체크를 좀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야지 추가적인 반등 가능한지에 대한 신뢰도가 좀 높아집니다. 체크를 해 가시길 바랍니다. 자, 시황은 이 정도로 좀 마무리를 하고요. 어제 저녁 방송에서 제가 GH 신소재를 보시라고 제가 이야기를 해드렸어요. 신소재.
잠시만요. <clears throat> 신소재를 좀 보시라는 이야기를 해드렸었는데, 자, 이게 어제까지도 단일가였습니다. 지난주 공방에서 신소재 잘 먹었죠, 그죠? 목요일날 파동, 그죠? 파동 저점 노려서 파동 잘 먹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부터 단일가 3일간 들어갔어요. 그래서 어제 저녁에 단일가 끝나면 거래가 급감됐기 때문에 거래 붙이면 올라갑니다. 아침에 보세요. 거래 증가 상황 보세요 했는데 파동 잘 나왔죠. 오늘 그래서 우리도 아침 4,600원 이하 부근 매수해서 파동 잘 먹었습니다. 단타로서. 뭐 갈 자리예요. 이런 경우는 케이스로는 예쁘게 만들어져 있고 눌림 나오고 거래 터지면 올라가는 자리여서 전형적인 기법이 있는데 최근에 좀 변형되어 있긴 합니다. 자, 요거 하고, 자, 그리고 우리 정회원 포트 종목 중에는 오늘 신고가에 이제 상한가를 간 종목이 있는데, 일단은 뭐 신고가하고 상한가 갔으니까 오늘은 좀 공개를 좀 합니다. <clears throat> 목표가는 얘기 안 하고 케이프입니다. 케이프. 최초 매수가부터 해서 추매가까지 해서 다 수익권에 올라왔어요. 올라와서 상한가를 갔어요. 포트 종목. 상당히 예쁘게 올라왔죠. 바닥권에서의 거래량은 매집 거래입니다. 매집 거래. 그리고 최근에 이제 올라간 것은 경영권 분쟁이죠. 경영권 분쟁. 경영권 분쟁이 있으면은 뭐 한진처럼 좀 많이 가는 성향이 있습니다. 경향이 있어요. 매집이 되다 보니까 이 정도 거래로 신고가를 가는 거죠. 다 여기 고점을 제끼고 올라갔으니까. 이게 매집 거래의 특징입니다. 매집된 종목들의 특징이에요. 매물이 없으니까 뭐 점상을 가든 추가 상승을 하든 더 많이 올라갈 수 있겠죠. 많이 올라갈 수 있겠죠. 그래서 포트 종목들은 이렇게 매집이 되어 있는 종목들을 중심으로 시간을 좀 이겨낼 수밖에 없어요. 내야지 돼요.
보고 이제 매수를 하는 거죠. 그래서 그 정도 거래로도 가면은 주요 이제 연봉, 주봉, 분기봉, 연봉에서의 주요 매물대들이 있습니다. 거기까지 충분히 가요. 이것도 뭐 올라가게 되면 충분히 한 100% 넘게 수익을 챙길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는데 보통 그 정도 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런 포트 종목들을 가지고 시간을 기다리면서 이제 신소재 같은 종목 매매를 하죠. 지난주 목요일 금요일 날 공방 때 들어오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난주 목요일 날 GH 신소재 단타 했었죠. 그죠? 그리고 <clears throat> 하나가 이틀로 넘어갔었던 게 어디 갔어? 올라왔었는데 아까 종목이 보이네. 자, 대성 엘텍도 여기서 매수를 했다가 이거는 다음날 무조건 매도합니다, 매도합니다. 그래서 빠져나왔는데 급락을 했었죠. 그죠? 잘 나왔었어요. 금요일날. 그리고 금요일날 아침에 매매한 게 미코였잖아요. 그죠? 미코. 그죠? 금요일날 미코. 음봉 나오긴 했지만은 그 개파락에서 나와 있을 때 파동 잘 먹고 이제 빠진 거였죠. 다음날 떴다가 음봉 나오고 이제 거래 없이 밀렸지만 지금까지. 그래서 요 미코도 한번 다시 볼 자리예요. 이격 줄었기 때문에 한번 다 거래 붙이면은 하루 이틀 2, 3일 걸려서라도 한번 양봉 좀 들어줄 자리입니다. 잘하면 내일 거래 붙이면 올라갈 가능성이 있으니까 내일 좀 주시해서 눈여겨 좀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포트 종목들을 기다리면서 이번에 또 올라가면 100% 넘게 수익 챙길 테니까 포트 종목들, 매집된 종목들 세력가치주 기다리고, 스윙 포트는 이제 한두 개 정도 이제 수급 추세 매매 최근에 하고 있는데 뭐 선별적으로 해도 돼요. 요거에만 뭐 두세 개 집중을 해도 되고 요거 가져가셔도 되고, 그리고 이제 변동성을 이겨가고 이 시간을 이겨가는 과정에서 이제 얘기했듯이 GH 신소재, 뭐 미코, 파동 저점 단타 하고 이제 ELW는 양매수 기본으로 한다고 제가 강조해드리고요. 양매수 기본. 그래서 시간 이겨내면은 괜찮겠죠, 그죠? 괜찮겠죠? 뭐 매매 일지도 이렇게 손절한 것들도 있지만은 수익률 그래프 올라오잖아요. 손절하더라도, 그죠? 오늘 요건 GH 신소재 하나 그렇게 해갈 수 있습니다.
요거는 일정 비중 가지고 조절하면 돼요. ALW도 뭐 지난주 설명드렸듯이 양매수 전략으로 하면은 오늘 같은 케이스들도 물론 일부는 좀 포함을 보유를 하는 것들도 있긴 한데, 오늘 같은 경우도 어제 양매수 됐으면 오늘 일부 좀 수익이죠. 그죠? 저는 양매수 전략을 가져갑니다. 변동성장에서는 양매수가 훨씬 좋습니다. 방향성 매매보다는 리스크가 크니까 이렇게 가져가시면은 지수는 저점, 물론 이제 제가 만일의 상황을 대비하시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그렇게 되더라도 추가적인 하락보다는 돌릴 가능성이 많아서 지금은 기술적인 자리는 지수는 저점이고 그리고 공포가 위협이 다가올 때가 항상 종목들 매수해서 포트 가져가기 상당히 좋은 자리가 되어 왔어요. 되어 왔습니다. 이번 장도 이제 그렇게 되리라고 보여지고요. 여기서 잘 반등해 준다라고 하면은 코스피가 잘 반등해 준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역헤드앤숄더 패턴이 나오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다시금 시간차를 두고 흐름을 만들어서 월봉 흐름 만들어서 대세 상승장의 모습으로 추세를 타고 올라갈 가능성도 있어요. 그러니 지금과 같은 최근 장세에서 코로나 위협이 있었던 장세에서 잘 돌파구를 찾아서 항상 최악의 상황도 생각을 하고 가야 되겠지만은 항상 위기를 극복해 가는 게 인간들이잖아요. 그죠? 위기 극복. 극복을 잘하면 오히려 그게 기회가 되기 때문에 위기와 기회는 공존을 한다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 포트는 절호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간을 이기고 기다려가는 과정에서 활용을 하면은 상당히 좋은 거죠. 단타와 ALW는. 그렇죠? 적절하게 잘 활용을 하면서 계좌를 불려가시길 좀 권해드립니다. 자, 마감 방송은 요 정도로 좀 간단히 마무리를 하고요. 혹시 궁금하신 사항이나 질문 있으시면은 질문, 종목도 좋습니다.
지난주 유니온 제약이 있었죠. 그죠? 유니온 제약. 유니온 제약은 여기서 빠졌는데 잘 만들어 올라가고 있어요. 한번 좀 거래 붙이면 올라갈 거니까 수익권으로 나오실 수 있을 거예요. 지난주 목금 금요일 날 오셨던 분은 이렇게 대응을 좀 해보세요. 굳이 뭐 손절 잡을 필요는 없는 종목이에요. 회사예요. 지금까지 제대로 된 시세 없었고 사상 최대 거래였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충분히 만들어서 조금 시간이 뭐 며칠 소요되더라도 만들어 올라갈 수 있으니까 강하게 쳐올리면은 분할 수익 잘 챙겨보시길 바랍니다. 자, 다른 질문 궁금하신 사항 없으시면 이렇게 좀 오늘 마감 방송 간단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고요. 어제 좀 꿀꿀한 지수 흐름을 만들었다가 오늘 좀 반등 제대로 했는데 반등이 조금 2% 부족하기는 해요. 좀 더 강한 흐름을 만들기를 기대했는데 좀 부족해서 오늘 미국장과 내일 갭상승과 제발 추가적인 상승을 한 번 더 해주길 좀 기대하면서 오늘 마감 방송 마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고요. 힘드신 분들은 언제든지 좀 노크하시고 같이 시장 이겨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편안한 오후 되세요.